네, 안녕하십니까, 대장간입니다. 오늘은 정비사의 관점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자, 일반적으로 그 믿고 맡길 수 있는 정비센터 또는 정비사, 어떤 기준으로 맡기느냐, 저번 시간에 만든 영상은 좀 소비자 관점으로 예, 바라본 거고, 오늘은 이제 그 정비센터 정비사의 관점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뭐 서비스를 잘해주는 곳, 또는 뭐 친절한 곳, 그 좀 저렴한 곳, 이렇게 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, 예, 제 그 대장간 기준으로는 내 차 정비하듯 네, 고객차를 손봐주는 기술자, 네, 저는 일 순위로 요거를 쳤어요. 그러니까 내가 탈 차량이다 생각하고 네, 손봐주는 기술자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런데 내가 탈 차량이다 생각하고 정비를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이 시간은 또 뭐와 연결이 되느냐? 돈과 연결이 됩니다. 네, 좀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하는데 A라는 정비사는 딱 여기 보이는 브레이크 패드만 교체를 합니다. 그래서 부품값 오만 원, 공임 이만 원, 작업시간 십 분, 그래서 합계 칠만 원이 나왔어요. 그리고 이제 B라는 정비사는 브레이크 패드만 교체하지 않고 피스톤을 봤더니 피스톤이 너무 이제 지저분한 거죠. 그래서 피스톤도 깨끗이 청소하고, 그 다음에 여기 고무부트, 가이드핀 여기도 좋지 않아서 여기도 깨끗이 청소하고, 그 다음에 여기 패드 클립도 청소하고, 그 다음에 여기 패드 뒷면에도 구리스를 좀 발라주고, 얘를 이제 깨끗이 청소하느라고 시간이 좀 소요가 된 거죠. 그래서 이 집은 부품값 오만 원, 공임 오만 원, 작업시간은 한 시간 정도 걸린 거죠. 그래서 십만 원을 이제 청구를 한 겁니다. 자, 두 집을 비교를 해보면 A 정비사는 패드만 교체를 해서 칠만 원으로 끝냈어요. 한 시간에 뭐 다섯 대를 했다. 그러면 이제 십만 원을 버는 거고, B라는 업체는 한 시간에 한 대밖에 못했기 때문에 오만 원밖에 못 번 거예요. 이 공임은 차량의 난이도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지금은 이해하기 쉽게 그냥 이렇게 설정을 해본 거예요. 어쨌거나 수익은 A가 더 많이 벌고 B는 이거의 반밖에 못 버는 거죠. 자, 여기서 고객의 반응이 재밌어요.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소비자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, A 업체는 실력이 좋은지 십 분 만에 패드 교체하고 칠만 원 받았다. 그런데 B 업체는 실력이 개떡 같은지 패드 교체하는데 한 시간 걸리고 십만 원이나 받아먹었다. 요렇게 이제 불평, 불만을 하는 겁니다. 물론 여기 B 정비사가 자기가 작업한 내용을 친절하게 안내를 했으면 이런 식의 글을 인터넷에 쓰진 않겠죠. 그래도 기분 나쁘면 또 쓰는 사람도 있어요. 정비를 깔끔하게 꼼꼼하게 잘했음에도 욕을 먹는 사태가 벌어집니다. 물론 그 브레이크의 다른 부분들이 깨끗해서 패드만 교체하는 경우도 있죠. 네, 패드만 교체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A가 잘했다, B가 잘했다가 아니고 어떤 상황에 따라서 여기 A처럼 작업할 수도 있고 B처럼 작업할 수도 있는 거예요.
B라는 그 정비사는 피스톤과 가이드핀 이런 데가 너무 오염이 심해서 나름 꼼꼼하게 깨끗이 작업을 해줬는데, 그 요런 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요렇게 이제 인터넷에 글을 씁니다. 그러면은 댓글이 또 좋지 않게 막 달려요. 네. 앞뒤 상황도 모르면서 같이 돌 던지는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. 그러면 이 B 정비사는 다음부터 딱 패드만 교체를 합니다. 꼼꼼하게 해주려고 요렇게 했는데 이런 식으로 그 좋지 않은 업체로 소문이 나버리기 때문에 꼼꼼하게 하지 않고 딱 패드만 교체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게, 내 차 정비하듯 손 봐주는 기술자가 사실은 정비를 잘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신뢰할 수도 있고. 그런데 여기에는 시간이라는 게 투자가 됩니다. 이 시간은 돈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. 네, 시간은 돈인데 교체된 부품이 많으면 괜찮은데 청소를 깨끗이 해줘서 시간이 소요된 거는 잘 인정을 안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. 그렇게 되면 B 정비사처럼 이렇게 꼼꼼하게 정비해주는 정비사들이 점점 줄어들어요. 본인은 최선을 다해서 잘해줬는데 돌아온 거는 손가락질에 뭐 좋지 않은 소문 이런 걸로 이제 돌아오니까 피스톤이 너무 지저분해서 이거 청소해 줘야 되는데 라고 생각이 들다가도 그냥 피스톤 이렇게 집어넣고 그 패드만 교체하게 되는 겁니다. 결국은 누가 피해를 보느냐? 소비자가 피해를 봅니다. 이 피스톤과 가이드핀이 부드럽게 움직이지를 않으면 패드가 마모가 빨리 돼요. 이 디스크를 누르는 압력이 세기 때문에 이 피스톤을 통해서 전달되는 열도, 열도 올라가겠죠. 피스톤이 이제 오염된 상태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여기 실이, 이 실이 다 찢어져요. 그러니까 자동차 브레이크 캘리퍼랑 오토바이 캘리퍼는 달라요. 이 피스톤이 보호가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피스톤에 있는 실이 뭐 찢어지거나 뭐 고착이 되거나 하면 이 캘리퍼 통째로 교체를 해야 돼요. 여기 관리만 잘해줘도 교체 안 해도 되거든요. 때에 따라서 패드만 교체할 때도 있고, 때에 따라서는 깨끗하게 청소하고 구리스 칠해주고 요런 작업이 필요한 겁니다. 근데 이제 단순하게 여기서 돈을 더 받았다고 해서 앞뒤 전후 사정도 모르면서 B 정비사를 공격을 하면 손님이 딱 해달라는 것만 네, 해주게 되는 겁니다. 이 시간은 돈이랑 연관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소비자들의 어떤 그 취향과 컨셉에 맞게 이 기술자들도 진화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 차 정비하듯 손봐주는 기술자가 점점 사라진다는 얘기죠. 네. 이런 얘기 다들 들어보셨죠? 네. 모든 국민은 그 수준에 맞는 정부를 가진다. 어느 나라건 그 국민의 수준에 맞게 정치가 이루어진다. 이렇게도 이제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죠. 이 말에 저는 뭐 백 퍼센트 동의는 하지 않습니다. 일부 동의는 한다. 자, 이 얘기를 왜 했느냐? 그 상대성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네. 이 정비센터와 소비자는 서로 상대적인 건데, 아까 얘기했듯이 정비센터도 고객에 맞게 진화를 한다고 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비센터의 수준도 고객이 일부 이바지하는 게 있다는 얘기입니다.
일정 부분 정비센터의 수준이 올라가려면 소비자인 고객의 수준도 같이 어느 정도는 올라가 줘야 된다. 자, 오늘은 이제 그 정비센터, 정비사의 관점으로 얘기를 풀어봤는데, 예, 믿고 맡길 수 있는 정비센터 또는 정비사를 원한다면 소비자도 정당하게 청구된 기술료에 대해서는 호응을 해줘야 된다. 물론 그 허무맹랑하게 눈탱이 치고 그러면은 안 되겠죠. 예, 그런 거는 배제를 하고 정상적인 정비를 했을 때 그 비용에 대해서 아까워하면 안 된다. 네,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